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. 어제 우리 딸내미 집에서 우리 딸내미가 보쌈을 만들었어요. 그래갖고 그거 먹고 놀다가 집에 오니까 12시가 다 됐어요. 그래서 무슨 얘기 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12시 다 돼가지고 피곤해갖고 잤어요. 자고, 아니야, 자기 전에 내가 보쌈을 먹었는데 그래갖고 계속 저혈당이라 내가 와갖고 재보니까 보쌈을 먹었고 집에 와서 보쌈 먹은 거는 뭐 한 9시 넘어서 뭐 9시 넘어서 먹었거든요. 9시 반 넘어서. 그래갖고 뭐 얘기하고 어쩌다가 이제 집에 오니까 12시야. 그래갖고 내가 재봤어. 재보니까 79인가 그런 거예요. 먹고 인슐린도 안 넣었는데. 어? 그래가지고 와서 급하게 뭐 아니 내가 이런 거를 나는 내가 저혈당 올 때 먹으려고 샀는데 이게 제로야. 제로. 아, 슈가 제로란 얘기지. 슈가 제로. 아니 난 슈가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슈가 제로야. 그래서 싼가 봐요. 이거 얼마 줬지? 한 600원 꼴? 한 4,000원 뭐 800, 900원 뭐 이러는데 8개 산 거예요. 그러니까 보니까 제로라고 써 있어. 그걸 몰랐어요. 제로인지. 예명한. 아니 뭐 다 제로야. 그러니까 제일 센 거는 응? 펩시는 제로가 아니었네. 펩시를 살 걸 그랬구나. 펩시를 좀 사야 되겠네. 그러니까 식혜만 아닌 거예요. 식혜만. 근데 나 뭐했지? 그래갖고 79라 설탕 넣어갖고 이봐 많이 먹을 순 없고 이 자네가 남았다. 이런 설탕 이렇게 퍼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물 좀 넣어갖고 먹었어요. 그랬더니 아침에 설거지 해야 돼. 아니 설거지 있다 해. 뭐 그게 급한 것도 아닌데. 그래갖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지금 121이야. 그래서 내가 아침에 눈 떠가지고 이게 내 거 보니까 침향원 때문이라고 그래. 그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화요일날 먹었거든요, 침향원을. 근데 거기서 그랬어요. 이거 침향원 먹기 전에 병원에 가서 혈액검사랑 해보라고 해보고 먹고 나서 3개월 있다 해보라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러려니 뭐 상술이려니 뭐 그랬지만 어느 한 구석은 약간 믿는 구석도 있으니까 저걸 주고 샀었겠죠. 그래서 거기서는 뭐 이틀 하나 먹으라는데 저 비싼 걸 이틀 하나 먹을 순 없고 나는 이제 일주일에 하나씩 먹을 생각이에요. 그럼 거의 한 3개 산 거지. 3개 산 꼴이나 되는 거지. 그래서 별 믿지 않고 있었는데 어제 댓글에 침향원 때문에 그러고 생각하니까 소름이 쫙 끼쳤어요. 내가. 소름이 쫙 끼치면서 진짜 그런가 보다. 왜 침향원을 화요일에 지금도 다리에 내가 다리가 소름이 끼쳤어. 소름이. 침향원을 화요일날 먹었었는데 아마 그때 이후부터 지금 계속 도토리묵 때문도 아니고 그래도 밥을 계속 먹었는데 뭐 팔부채도 뭐 먹고 그렇지만 고기가 없는 거 먹는 건 사실이었지만 뭐 머리 자꾸 자, 이거 뭐 좀 걸려야겠다. 자꾸 뭐가 머리에 내려온다. 그래서 진짜 그러고 보니까 그런 거 같은 거예요. 뒤에다 좀 꽂아야지. 왜 이 뒤에 뭐가 뭐 발랐는데 뭐 나오고 있네. 아니 그래서 그런가 보다. 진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일이에요? 오늘은 월남에서 돌아온 김상사 아니야. 월남 김상사? 아니 월남쌈? 하여튼 뭐 그걸 먹을 생각이에요. 가서 시컷 먹고 이거 인슐린을 안 누를 생각이에요. 주입 안 할 생각이에요. 인슐린을. 어디 갔어 인슐린이? 여기 들어가 있네. 그 인슐린을 안 넣을 그리고 인슐린을 지금 며칠째 별로 넣지 않았어. 별로 넣지 않았어. 그래갖고 아직 저절로 지가 들어간 거 외에는 뭐 별로 뭐 들어간 거 없어요. 그래서 아 진짜 만약 침향환을 먹고 그런 거라면 뭐 인슐린 펌프도 떼야 되는 거 아니야? 하여튼 제가 마루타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. 침향원 마루타.
그랬으면 벌써 뭐 난리가 났겠지. 만약 이거 가지고 뭐 당뇨를 고쳤다면 벌써 그 노벨 약학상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런 류의 거는 잘. 하여튼 뭐 그랬겠죠? 어쨌든 뭐 하여튼 어제 급하게 설탕을 그냥 한 숟갈 푹 퍼갖고 막 먹었어요. 왜냐면 자다가 일어나서 또 저기 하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아, 이게 뭐지? 지금 저도 그러고 있는 생각이에요. 만약 침향원장님이라면 더 많이 먹어야지. 오늘 하여튼 그 월남 김상사 맞나? 하여튼 그 월남 보쌈집 거기 가서 오늘 이따 퇴근하고 5시에 거기서 이제 먹을 생각이에요. 배 터지게 먹고 인슐린을 안 넣어볼 생각이에요. 진짜 만약 그렇다면, 만약 그랬는데 그랬는데가 아니야. 그럴 생각입니다. 제가 그럴 생각. 그럴 생각이에요. 어쨌든 아, 이게 왜 너무 많이 나온다. 아, 더 넣어야 된다. 어쨌든 어제 그랬고, 오늘 머리를 어제 저녁에 와서 이거 감아야 되는데 어제 너무 늦게 왔어요. 짤집에서 늦게 와가지고 그냥 잤어요. 피곤해갖고. 피곤하고 자갖고 저거 뭐지? 그 모공 수축 뭐 어쩌고 그랬네. 모공 수축을 해야 되는 거를 모발 수축하는 그 크림으로 발랐습니다. 모발을 수축해서 뭐 얼마만큼 가만있어 이게. 이거 안에 좀 닦아야 돼. 커피 마시면 닦아야 돼. 둥글레차를 먹어야 됩니다. 둥글레차를. 그래서 아 진짜 침향원 때문일지도. 아주 예리하신 분이야 아주. 아, 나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었었는데 그 말 해가지고 내가 소름이 쫙 끼쳤어요. 소름이. 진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소름이 쫙 끼치면서 어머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. 왜냐면 그 침향환이 뭐 가만있어. 이걸 여기다 보면 좀 물 붓는 게, 물 끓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저 커피물부터 넣어야 돼. 그 커피물부터 넣자. 거꾸로 하고 있어.
다시 끓여. 아차. 둥글레 차를 끓여봅시다. 아, 그래가지고 나 뭘 하다 가서 어디 갔어 이거는? 내 둥글레 차는. 어우, 라면이 많아가지고, 아니 라면이 많아요. 한번 넣어서, 어우, 이거는 왜 이렇게 두 번 끓여 먹어야겠네. 얼마나 무슨 장작개비 같네. 아주 패야 돼. 둥글레차가 도끼로 패야 돼. 도끼로. 그럴 정도로 아주 두껍네. 아주. 가서 그만하고 물 좀 넣어서 둥글레차를 한번 끓여봅시다. 옳지. 저거 엄청 많이 나오겠는데. 그래서 커피도 끓이고, 어쨌든 저게 마스크인데 얼굴 페이스에다 바르고 자는 건데 끼지 않고 그런 마스크인가 봐요. 뭐였지? 하여튼 그걸 발랐어요 지금. 저 바르고 커피 마실 사이에 저 쓰지 않는 거니까 머리카락 그 피부에 닿지 않게 머리만 막 이렇게 했어요. 머리만 갖다가 집어넣었어. 뭐 뒤에 나와서 이거 머리카락 뒤에 안 나오게. 아구구 아구구 잔머리 이놈의 잔머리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했습니다. 지금 아주 어쨌든 오늘 그래서 내가 냉동실에 있던 불고기를 오늘 먹으려고 어저께 냉장실에다가 집어넣는데 녹았어요. 녹았는데 지금 그걸 먹으면 안 돼. 5시에 거기에 월남 김상사, 월남 김상사 아니지 그 이름이. 하여튼 뭐 월남 들어간 그런 뭐 쌀국수도 하고 뭐 뷔페 그런 비싼 데 있잖아요. 거기 있다가 이제 갈 생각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실컷 먹어보고 실험적으로 인슐린을 안 넣어볼 생각이에요. 그래서 저절로 들어가는 걸로만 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아바타가 돼보려고 그래요. 아바타?
마루타. 아이, 뭐 어제도 보쌈이었는데 내가 족발이라고 <laughs> 말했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 손주가 족발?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 보면서도 이름을 아니 이렇게 헷갈릴 수가 없어. 막 어저께는 뭐라고 말했더라? 내가 아니 식혜를 내가 마셨다고 말했는데 내가 배홍동을 먹었다고. <laughs> 배홍동 비빔면을 먹었다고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. 아니 그래서 야 이건 뭐 미쳤구나. 아 이거 커피 이거 포트 이거 불 안 켰다. 미쳤구나. 보면서 다른 말을 하는 그런 신공을 펼치고 있습니다. 아주 보면서. 그래서 어쨌든 아 가장 중요한 거 지금 120일인데 내가 땅콩버터에 그 아이비를 먹으면 150이 나오거든요. 근데 그래서 내가 항상 3을 집어넣어요. 아니면 뭐 한 100이면 그냥 2, 2면 100이거든요. 3을 집어넣으면 150인데 그래서 정상을 유지하려면 3을 집어넣는데 오늘 120인데 안 집어넣을 생각이에요. 그럼 120에 150이면 270이잖아요. 그러니까 250에서 70이 되는지 이따가 재볼 생각이에요. 만약 그게 270이 정상으로 됐다면, 아니 그렇게 됐다면 정상인데 만약 오늘 아이비랑 땅콩잼이랑 먹고 지금 근데 이따가 또 저혈당이다. 그러면 진짜 침향 때문인 것 같아. 그러면 침향 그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그러면 완전히 가있어. 그래서 여기다 뭘 좀 저기 해야겠네. 아, 가만히 있어봅시다. 조그만 거 없어? 조그만 거? 조그만 거 있어요. 조그만 게 없네. 조그만 게 없는 관계도. 어? 뭐 이게 뭐 발랐더니 약간 뭐지? 꾸덕? 하여튼 페이스 마스크인데 헤어 마스크로 어제 감아야 돼요. 어제 감아야 되는데 안 감았고 가려워. 그리고 가렵습니다. 가면서 나 양말을 신어야지. 저 밖에 나가려면 양말 신고. 어디 갔냐? 양말을 신고 바지도 갈아입어야겠다. 그러면 지금 몇 시야? 몇 시분이야? 그러면 뭐야? 아, 이게 여기 있어갖고 어제, 아이고. 아, 아, 이게 여기. 아, 내가 어제 내가 뭐지, 우리 딸내미가 그거 한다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감자랑 양파랑 뭐 사오라 그래갖고 감자 양파를 밑에다 넣고, 여기 밑에다 넣고, 그 다음에 그 삼겹살, 보쌈용 삼겹살도 여기다 넣고, 또 뭐 넣었지? 그리고 내가 어제 장날이라 그 뭐야, 그 오징어젓까지 여기다 넣었어요. 넣었는데 우리 딸내미가 그 편의점에서 막걸리 사오라는 거예요. 장수 막걸리를. 그래서 막걸리를 샀을 때 이게 뭐 여기 이제 꽉 찼어요. 꽉 차가지고 막걸리를 여기 위에다 놨어. 이제 이렇게 놓고 그 트렁크에다 내가 놨잖아. 트렁크에다 놓고 이제 트렁크에서 이걸 내려놨어. 이게 내려놨어. 이게 내려놨는데 내가 이제 내려놓고 차에서 내 가방을 꺼내려고. 왜냐면 혈당 재는 거랑 내 핸드폰 꺼내려고 그 뒤에다가 세워놨어. 이게 그러니까 세워지더라고요. 이게 이렇게까지 다 이렇게 돼가지고 세워졌어. 세워졌는데 내가 갔다 와서 이제 그거 꺼내고 문을 탁 닫고 가지러 가려는데 뭐가 툭 소리가 나더니 이 가방이 엎어졌어. 이렇게 뒤에서 엎어져갖고 뭐가 픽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막걸리를 맨 위에다 올렸는데 막걸리가 없어진 거야. 근데 마치 옆에 이제 내가 파킹 해놓은데 그 아저씨도 파킹을 내 옆에 차에다 파킹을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픽 소리가 나서 보니까 막걸리가 없는 거야. 이 안에 맨 위에다 막걸리가 났는데 보니까 이게 넘어지면서 막걸리가 그 차 밑으로 떼굴떼굴 굴러가지고 차 앞에까지 나온 거야. 나오면서 이게 픽 소리가 나면서 막걸리가 이만큼 이게 칙 쏟아졌어. 그러니까 요만큼 없더라고요, 막걸리가. 이게 칙 쏟아져갖고. 근데 그 막걸리가 앞에 그 본네트 앞에까지 이게 굴러서 거기까지 간 거예요. 막 주차장이 약간 기울었었나 봐. 근데 그 옆에 아저씨가 마침 주차하고 앞으로 가고 있는데, 주차하고 나는 밑에 이렇게 쳐다봤는데 없어. 차 밑에.
그래 보니까 그 아저씨 딱 나오는데 막걸리가 그 앞에 내 본네트 앞에까지 굴러가지고 그 앞에까지 있는 거야. 그 아저씨 그 앞으로 오는데 막걸리가 <laughs> 어찌 창피하든지 <laughs> 하필 막걸리가 굴러가지고 왜 그 앞에까지 갔냐고. 아, 나 진짜 아 너무 웃겼어 진짜. 괜히 막걸리가 그렇게 부끄러울 일은 아닌데 괜히 약간 부끄럽더라고. 왜 거기 가서 떨어져가지고 말이야. 아 진짜. 어쨌든 그랬어요. 떨어졌어요 그게. 아 이거 안 열리는데? 어디 갔지 이거? 여기 나 있는데? 고무줄 저기 어디 갔지? 어? 이건 저건데? 뭐 없는 걸로. 어쨌든 그랬어요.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밑에 감자하고 양파를 집어넣으니까 아 청양고추도 샀다. 청양고추가 3,000원이야. 뭐 한 10개도 안 들었는데 3,000원이야. 그래서 청양고추 사고 그랬는데 그게 감자랑 양파를 밑에다 놨더니 그리고 고기를 그 위에다 넣었거든요. 그러니까 보쌈용 고기니까 그 1kg니까 그게 무거운데 그거다가 장수 막걸리도 넣고 뭐 이러니까 오징어 젓갈도 넣고 그러니까 무게가 나는데 이게 장수 막걸리니까 균형을 못 잡아서 굴러 떨어진 거야. 아이. 근데 마침 옆에 아저씨가 파킹하고 있는데 그 아저씨가 앞으로 나오는데 말이야. 그 앞에 막걸리병이 꾸르륵 굴르면서 거기에 그 칙 나오면서 <laughs> 가지각색을 해요. <laughs> 아 진짜. 아 너무 웃기는 거 아니야? 아 진짜. 진짜. 갑자기 얼굴이 화끈거리면서 <laughs> 저녁에 뭐야 8시 넘어서 저녁에 말이야 막걸리 사가지고 가면서 말이야. 어? 그랬어요. 나 뭐 입고 하나 입어야지. 아 그랬답니다. 그랬답니다. 어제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아주 커피를 마시고 커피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하여튼 많이 먹어볼 생각이에요. 그 김상사 가갖고. 그게 김상사가 맞나 월남에서? 아니 그러고 보니까 생각나. 김상사 하니까 그 김추자. 몇 년 전에 하여튼 뭐 꽤 됐는데 한 6년?
한 6년은 넘었나? 김추자가 그 코엑스, 강남 그 코엑스에서 그때 그 콘서트 했어요. 콘서트 해갖고 우리가 VIP로 해서 친구랑 셋이서 그 코엑스 가서, 원래 그런 공연장 하면 그 VIP 거기에 보지 않으면 굉장히 조그맣게 보이고, 그래서 항상 그런 공연은 약간 VIP에 예약해서 가는 편인데, 김추자 걸 봤었는데 그 옛날에 디바였잖아요. 그래도 김추자가. 근데 이제 나도 뭐 생각해보면 그때는 뭐 이러진 않았었으니까. 그러니까 너무 나이도 들었는데 이게 노래를 할 때 힘드니까, 노래를 하니까 힘들 때 힘드니까 자꾸 앉아서 노래를 하더라고. 계단 같은 걸 만들어 놨는데 앉아서 하고, 뭐 그 옛날 추억 때문에 봤는데 내가 그래서 저분은 두 번 다시 콘서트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. 그렇게 거기 게스트로 나오는 게 누구지? 걔 무슨 김이더라? 아, 걔 노래도 좋아했었는데 요즘 잘 안 나오지만. 그 전인권도 나오고 게스트로 2명 나왔어. 전인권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노래를 하는데 앉아서 부르고. <laughs> 나 진짜 바비킴하고 전인권하고 나왔었는데, 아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김추자가 옛날 그 명성으로 왜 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있었으면 그 약간 기억 속에 김추자로 남아 있었을 텐데, 제 생각엔 그랬어요. 차라리 콘서트를 안 하는 게 낫었다. 계속 그 나이 들어가는 걸 보면서 했었다면 그 모습이 익숙해져서 괜찮았었을 텐데, 그 디바 때 그걸 보다가 나이 들어서 뭐 이만해지고 뭐, 그리고 무대 옷이라는 게 콘서트를 하면 약간 좀 화려하게 입었으면 괜찮은데, 그냥 무슨 자연인에서 약간 벗어난 옷? 아니 자연인이 될까 말까 한 그런 옷을 이렇게 그렇게 입었더라고요. 뭐 층층이 어떻게 약간 우중충하니. 그래서 더 이상 볼 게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노래도 그렇게 힘있지도 않고. 그러니까 예전에 들었던 뭐 월남에서 돌아온 새카만 김상사 뭐 이런 노래를 생각한 거지. 그래서 친구랑 해서 셋이서 거기 갔었었는데, 그냥 한번 옛날에 디바였으니까 볼만하다 뭐 그 생각만 했어요. 예. 그래갖고 저분이 그때 거기서 얘기하기에는 뭐 다음엔 춘천에서 콘서트 한다고 그때 그랬었어요. 그분이 그쪽 어디에 사시나? 갑자기 생각이 나네.
그래서 그때 그래서 아유 저래갖고 콘서트 못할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콘서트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강남 코엑스에서 콘서트 한 게 그게 다야. 원래 계획은 있었어요. 그때 우리가 보러 갔을 때 춘천인가 어디서 한다고 그랬었어요. 근데 안 하더라고. 안 하더라고. 그래서 우리는 문외한이잖아요. 콘서트라도. 그래 단지 예전에 뭐 그런 거에서 보러 갔었을 뿐인데 내가 생각하기에도 노래에 대해서는 문외한인데 그냥 약간 어쩌다 듣고 뭐 그렇고 또 그러는 편인데 예전에 이런 얘기가 안 되네. 내가 이게 평택에 여기로 이사 와가지고 평택으로 이사 와가지고 여기서 뭐 여기 평택 2층 뭐 문화회관이 있었어요. 2층 문화회관. 거기서 남진이 뭐 콘서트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유 이런 시골까지 와서 남진이 콘서트 하는데 사람들이 안 가주면 어떡하나? 아우 괜히 이런 미친년 같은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아유 그래서 내가 인터파크에서 11만 원인가? 11만 원인가 얼마 가지고 그때 뭐 여기 해갖고 갔어요. 그 남진 콘서트에. 사실 내가 남진 나훈아 뭐 이런 게 뭐 이런 트로트 이런 가수들 다 안 좋아하는데. <laughs> 근데 이제 내가 평택에 사니까 이런 데까지 와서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많이 가볼까? 이런 생각에 이제 내 친구랑 내 친구 보고 내 친구가 이제 강진구에 살고 있는데 그 강남 아니 저기 뭐야 구의동에 그래갖고 내 친구랑 해서 이제 거기 봤어요. 이제 그걸 봤는데 역시 사람이 많진 않더라고. 이게 많진 않더라고. 우리는 귀빈석이라 앞에 앉았었는데 그 남진 그 사람이 뭐랄까 아 저 뒤에 저 있는 사람들 다 앞으로 오라고 비었으니까. 그게 보니까 2층도 있었어요. 2층 공원이. 근데 거기 있는 안 사람들 앞으로 오라고 다 그랬고 그 사람들이 다 앞으로 왔어요. 그래 나는 11만 원이나 주고 귀빈석에 갔는데 <laughs> 저쪽에 뭐 3만 원 막 이렇게 낸 사람들 다 앞으로 오라고. 뭐 사람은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배려를 하는 거 뭐 비었으니까 오라고 하겠지. 근데 뭐랄까. 응. 한두 곡을 들으면 괜찮은데 실제로 세 곡 이상 들으면 들을 수가 없어. 응. 저는 그렇더라고요. 이게 내 취향이 안 맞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런 게. 그래서 한번 가봤었어요. 이 평택을 사랑하는 의미인가? 하여튼 뭐 그랬었어요. 무슨 개수작을 많이 부렸네. 뭐 하다가 이렇게 뭐 이런 얘기까지 나는지 난 잘 모르겠네요.